어쨌든 요 친구 계정으로 손 한번 싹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내 계정 아니니까 늦게. 아, 야, 잠깐만. 아, 뭐 이런 걸 입고 다니냐 얘는. 아, 샷발 떨어지게. 이거지. 이게 바로 캐릭의 근본이지. 이제 메리야, 너는 이제 끝났어. 샷발이 감성 샷발. 어? 감성적으로 반동 제어가 더 잘 될 거야. 한번 형 믿고 이렇게 가자.
명 디귿 디귿.
아싸링.
The blue team has scored for the first time!
봤어? 벌써부터 샷발 올라오잖아. 다르잖아. 샷발 올라오는 게. 봐봐, 헤드만 까잖아, 헤드만.
Target down!
아이, 탄이 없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메리라는 활동명을 가지고 유튜브를 운영하는 초딩 유튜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메리님 반갑습니다. 이게 난 궁금했어. 이게 돈이 어디서 났어?
돈은 엄마 돈이야 다.
아, 나는 궁금해. 형은 예전에 오락실이 너무 가고 싶은 거야. 가고 싶어서 엄마한테 엄마! 오락실 가게 1,000원만 했다가 효자손으로 대가리 맞았거든. 근데 한 거의 거진 내가 봤을 땐 엄마 카드로 한 1,000만 원 이상 긁었지.
거의. <laughs>
그 뭐 엄마가 뭐 별말 그렇게 말씀 안 하셨어? 1,000만 원 이상 긁었는데?
아니 그렇게 내가 막무가내로 행동은 안 했고 상의 하의 한 거라.
어. 그러면은 우리 뭐 어떻게 손 풀래 아니면 바로 갈래?
바로 에란겔 돌리자.
에란겔 돌리기 전에 일단 계정 자랑부터 가자. 자, 이 친구가 제일 자랑하고 싶은 거는, 야, 역시 프로즌코어 M4 만렙을 갖고 있고, 이것도 키랄님의 결산 이모트까지 업그레이드가 돼 있고, 우지가 몬스터 플레임도 킬 로그까지 업그레이드가 돼 있고요. 이거 벡터도 업그레이드가 돼 있네? 베릴도 지금 킬 로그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토미건도 킬 로그가 업그레이드가 돼 있습니다. 일단은 야, 잠깐만.
어?
아우, 야, 너는 13살짜리 잼민이한테도 왜 이렇게 그 흑우 냄새가 많이 나지? 아, 지금 운영자님이 흐뭇하게 보고 계시겠다. 야, 13살이 한 1000 얼마 넘게 질렀으니까 와, 저분 성인 되면은 아주 흐뭇하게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운영자님이.
어.
자, 이 친구가 가장 자랑하고 싶은 게, 여러분들, 이게 지금 풀 업그레이드 한 거지?
응.
너가 여태까지 업그레이드한 스킨 중에 얘가 제일 비싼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푸코가 제일 <laughs> 어,
아, 푸코가 제일 비싸고 요게 이제 두 번째로 가장 비싼 스킨인데 애착은 이게 좀 많이 가는 거지?
엄청 이뻐. 실물이.
약간 너 요걸로 막 여자 꼬신 거 맞지? 너 거짓말하면은 탈모 온다. 자, 요 오토바이 스킨으로 뒷자리에 여자 태우면서 꼬셔본 적 있다. 하나, 둘, 셋.
없다.
아! 뭐야? 아, 그 뭐더러 현질했어?
진짜 없어, 이거.
아, 드립, 드립, 드립. 그러면은 일단은 옷도 한번 봐볼까? 야, 뭐 옷은 뭐, 와, 뭐 시뻘건 게 그냥 뭐 이게 뭘까? 내려도 내려도 끝이 안 나네?
어.
야, 이 세트 옷만 이게 여러분들 이게 내려가지가 않아. 혹시 뭐 의상에서 좀 너가 최애하는 의상이 있나?
거기서 블랙샤크 잠수복.
아, 이거?
그 매끈하고 좀 스피드해 보여서 쓰기가 좋아.
어. 응, 안 입어.
공방 뛸 때.
뭐 총기 레벨업이랑 뭐 차량 레벨업 스킨 업그레이드까지는 이해하는데 이게 근본이야. 존나 세 보이잖아. 저 팬티만 봐도 뭔가 힘이 아이, 갈게. 일단 기초 파밍 좀. 하나 기절. 오집.
나이스. 어, 어? 여기 집 바로 앞에 있어.
Marked a location.
기절.
그
나 저집 끝내고 올게.
왼쪽에도 있어요.
오케이. 건너편 2층. 아, 이 집인가?
어? 여기 집 안 털려.
간다.
어?
끝.
Marked a location.
저기 배탕에서.
하나, 여기 옥상집에서 애들 많이 내려온다. 완전 개피. 1평집에 다 가둬놨어.
Watch out!
요 앞에. 1평집 뒤로 하나 나갔고.
확인, 확인.
나이스. 라스트 하나 붙이자.
아이고. 예. 어우, 나 맞았다.
끝.
나이스.
너가 iPad pro 4세대 몇 핑거 쓰고 있어?
아, 4핀 거.
일단 4핑거 쓰고 있고. 그리고 여자친구는? 뭐 없지? 왜 대답 안 해? 여자친구 있어?
응.
여자친구 있다고?
어.
내려. 아, 내려. 는 드립이고.
옥상 가서 짤게.
오케이. 버기 사운드. 왼쪽으로 붙는다.
어디? 아.
그 검문소 같은 거?
어, 왼쪽에. 나이스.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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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왼쪽에.
괜찮아. 울지 마.
Marked a location.
<laughs> 안, 안 울어.
오케이.
와. 어, 이게?
어딜
와, 1대4 닦은 거야, 방금?
아, 뭐 형한테는 일상이지.
<laughs>
너 방금 뭐 비웃었어, 친구야? 형한테는 이게 뭔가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는 듯한 뭐 그 정도 느낌이라.
일상.
일상.
한국 분들이시네. 어? 차 타고 들어가는 건 아닌가? 좀?
아이, 봐봐. 이게 남자다.
오, 상남자.
이게 남자지.
인정, 인정. 들어가자. 나이스.
봤어?
와,
아, 여러분들 그 뭐 일상인데 나이스 좀 치지 말아주세요.
와, 나 진짜.
<laughs> 나 오늘 왜 이래? 여러분들 나 오늘 왜 이러냐? 게임 존나 잘 돼. 형한테는 이게 뭔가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는 듯한 뭐 그 정도 느낌이라.
어, 아.
아, 우리 친구 기다릴까봐.
아, 알지, 알지.
다음 판 잘하자.
어?
I need a weapon.
오야야, 나 탄이 없어.
아니. 와, 체면.
절대 안 지지. 아, 그 조금 손 많이 간다 너.
와, 잘해, 잘해. <laughs> 미안해.
<laughs>
개미랑, 어디지?
사운드 너 앞에.
닦아, 닦아. 어. 왼쪽에 들어갈게. 갈게.
끝.
나이스, 나이스. 이 뒤쪽에는 아무도 없는 건가? 나이스.
끝.
오, 진짜 1대4 되게 잘한다.
아이, 일상.
진짜 일상, 일상 인정.
또 붙었다.
오케이. M4 사운드. 2층 오길 기다리는 중.
1층 씨. 1층 내가 막을게. 1층 내가 막을게.
내려가고 있다.
1층 하나 기절.
나이스.
Nice.
나컷인가?
다컷인데? 야, 너랑 나랑 좀, 야, 영화 한 편 찍었다.
오. 나이스.
1, 2층 깔끔하게 닦았다, 우리가.
이제 파이난 가볼까?
오케이.
앞에 괴물 있는데 잡을까?
그래? 괴물 한번 얼굴 한번 보자.
거미같이 생긴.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너 아니야? 너 카톡 프사인데?
아, 형 사기네.
아, 제가 이 친구랑 카카오톡 친구 추가했거든요?
카톡
얘. 잠깐만. 메리야, 이렇게 저돌적으로 뛰어오면 안 돼. 야, 뛴다, 뛴다. 다리, 다리, 다리.
Watch out!
오케이.
하나, 둘, 셋, go!
아, 풀 때문에 안 보인다.
기절이었고.
어, 거기쯤.
아, 앞에 뛴다, 앞에 뛴다. 물 건넌다, 물 건넌다. 3, 40방향.
어, 오케이.
그 강 건너에도 있어.
이거? 어, 확인, 확인.
이거는 킬딸.
컷.
나이스. 갈고마구만. 갈고매. 이 앞에, 샵.
어, 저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내가 보고 있을게.
살았어. 나이스.
오, 간신히 살았다. Good, good. 오른쪽으로 돌게.
뾰족돌. 내가 계속 오른쪽 돌로 옮겼어. 완전 개피. 침 뱉어도 죽어.
오케이. 오토바이 타고 갈래? 그냥?
그래.
연막 펼게.
타봐. 오, 깐지난다.
가자, 가자.
가자! 오, 존나 멋있어.
가자! <laughs> DBS 들고. 나이스.
끝.
나이스. 와.
우리 저거 오토바이 타고,
아이고.
어디야?
집이네. 어, 오토바이 타고 바로 붙을까?
잠깐만. 여기 쪽 아니냐?
그래?
뒤에, 아, 우리 있던 집.
뒤에 있네?
우리 있던 집. 뒤에 끝, 뒤에 끝, 뒤에 끝.
나이스, 나이스. 어?
아, 뛴다, 뛰고 있다.
뭐지? 여기 잘 맞춰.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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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 뭐야, 탄, 씨. 왼쪽으로 계속 뛴다. 잡았어.
나이스, 바사.
가자, 타라.
가자, 가자.
나이스!
가자! 마지막 어디야?
앞에, 앞에, 앞에 누워있다. 정면, 바로 정면에.
오케이.
뭐야.
Nice.
나이스 치킨.
Nice.
들려, 들려.
자, 이렇게 우리 메리 게이밍 친구 계정을 빌려서 해봤는데, 이제 메리야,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을까?
메리게임 구독과 좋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메리 게이밍 초등학교 6학년 13살 정복자 유튜브 시작했는데, 많은 사랑 바랍니다. 그러면 고생했어, 친구야. 뿅!
형도.